올댓부츠의 축구용품 증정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위 링크를 클릭해 이벤트에 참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축구화의 모든 것 올댓부츠입니다. 오늘은 아주 신기한 퓨전 축구화를 준비했습니다. 한정판으로 출시된 제품인데요. 바로 박스를 열어볼게요. 오늘의 주인공은 팬텀 울트라 베놈입니다. 무려 두 가지 축구화가 합쳐진 축구화인데요. 나이키가 이 타이밍에 왜 이런 축구화를 출시했는지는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울트라라는 name이 붙은 걸로 봐서는 아마도 팬텀 사일로의 후속작으로 준비 중인 신제품에 힌트를 주기 위함으로 예상됩니다. 나이키는 이 축구화를 만들기 위해 인기가 많았던 두 가지 축구화를 접목시켰습니다. 바로 한정판으로 출시됐던 플라이니트 울트라와 많은 인기를 끌었던 하이퍼베놈 팬텀 3입니다. 그래서 이 두 축구화의 특징이 모두 들어있는데요. 이 축구화는 팬텀 사일로에 포함되기 때문에 팬텀 GT의 로고가 새겨져 있고 플라이니트 울트라의 로고도 새겨져 있네요. 어퍼부터 살펴보면 플라이니트 위에 나이키 스킨 코팅을 했습니다. 어퍼는 얇고 탄탄한 느낌이고 플라이니트 울트라와 어퍼의 느낌이 비슷합니다. 눈으로 보이진 않지만 하이퍼베놈 팬텀 3의 플라이 와이어도 내부에 적용되어 있다고 합니다. 플라이 와이어는 플레이어의 발을 잡아주어 민첩성을 올리는데 도움을 주는 기능입니다. 어퍼 위에는 하이퍼베놈 팬텀 3의 폼 pod를 재해석한 텍스처들이 있는데요. 나이키 스킨 밑에 있는 플라이니트를 밖으로 꺼내서 만든 형태입니다. 가까이에서 보면 작은 돌기들이 발끝에도 적용되어 있네요. 더 나은 볼 컨트롤과 공에 스핀을 가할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 텍스처를 보고 떠오른 것은 현재 유출 이미지로만 알려진 팬텀 사일로의 후속작입니다. 마치 상디의 눈썹과 같이 생긴 동그라미 패턴이 궁금했는데요. 혹시 저 패턴이 이 제품처럼 플라이니트를 밖으로 꺼내서 만든 텍스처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개인적인 추측일 뿐입니다. 발등 부분에는 신축성 좋은 니트가 발을 감싸줍니다. 중족부 내부에 있는 플라이와이어와 함께 발을 잘 잡아줄 것으로 보이네요. 발목 주변부도 살을 찌르거나 할 것 같아 보이진 않습니다. 뒤꿈치 부분은 나이키 스킨 코팅이 약하고 니트가 그대로 드러나 있어서인지 매우 유연합니다. 작은 외장형 heel cup과 내장형 heel cup이 동시에 뒤꿈치를 감싸주도록 되어 있네요. 내부에는 쿠션도 들어있습니다. FG outsole은 하이퍼베놈 팬텀 3의 FG outsole과 동일한 Hyper Reactive outsole입니다. 좌우 빠른 방향 전환에 특화된 stud 설계이고 FG outsole 치고는 stud가 과하게 높진 않습니다. insole은 하이퍼베놈 팬텀 3와 동일한 나이키 그립 insole이 들어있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말랑한 insole입니다. 마지막으로 무게입니다. 무게는 265mm 기준 약 182g입니다. 두 가지 축구화가 합쳐졌지만 무게는 아주 가볍게 시작됐네요. 오늘은 아주 흥미로운 퓨전 축구화 팬텀 울트라 베놈을 살펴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축구화 속에 추후에 나올 나이키 축구화에 대한 힌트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어떤 특징들이 다음에 나올 신상 축구화에 적용될지 여러분도 예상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네요. 저희는 이 축구화를 직접 신어보고 실착 리뷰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업로드될 실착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